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수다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토크 주제는요, 당나귀 밀크 마스크팩입니다. 저는 쇼호스트 이혜린.
네, 임찬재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후, 예뻐지는 수다. 와, 좋습니다. 기대되네요.
그죠? 제가 항상 수다라는 말을 좀 많이 앞에 붙거든요.
음, 음, 네, 맞아요.
우리 뭐 고객님들이랑 같이 수다 떤다는 생각으로 좀 많이들 하는데, 저는 이 제품이 좀 익숙해요.
맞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이 제품이 뜰 거라고 초창기 막 확신을 했었어요.
어, 써보니까, 어,
어, 왜냐면 이 제품 자체가요, 이 브랜드 자체가요, 당나귀 밀크를 가지고 나온 제품들이 많아요.
네, 네, 음, 음, 네, 맞아요.
제가 처음에 당나귀 밀크라고 하기 전에 당나귀 유라고 표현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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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당나귀 우유란 뜻이었죠. 근데 저는 그걸요, 예, 그 요즘 그 말기름 유행하는 거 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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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유, 어, 어, 안녕하세요.
그 당나귀 그 기름인 줄 알고. 홍치만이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홍치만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머, 당나귀 기름이래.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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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당나귀 밀크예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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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당나귀 우유. 왜 마스크팩이네요. 우유인 줄 알았어요. 우유예요, 홍치만이.
음.
우유예요. 당나귀 우유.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유랑 다른 느낌의 우유라는 거죠.
어, 마유는 기름이잖아요. 말의 기름.
기름이고, 네, 그렇죠.
근데 얘는요, 당나귀의 우유입니다.
어, 맞습니다.
당나귀의 우유, 당나귀 밀크 얼마나 귀한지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음,
정말 오죽하면요, 화이트 골드라는 별명이 붙어있어요.
어, 네. 어, 골드라는 단어가 붙네요.
그쵸, 그쵸.
네, 어, 네, 음, 음,
왜 우리가 흔히들 그런 거 하잖아요. 예쁘려고 집에서 팩 같은 거 할 때나 막 샤워할 때 예전에 막 우유 많이 뿌렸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뭐 클레오파트라고 막 우유도 뿌렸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어, 맞아요.
사실은요, 사실은 클레오파트라도 조세핀도 그 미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그녀들도 당나귀 밀크를.
음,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소의 우유가 아닌 진짜 그 귀하디 귀한 당나귀의 어, 우유라는 거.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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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 당나귀 밀크 같은 경우에는요, 모유라고 하죠.
네네.
보여, 그죠?
그렇죠.
모유.
음, 음, 당.
우리 인간의 모유와 가장 비슷한 성분을 가지고 있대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지혜맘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그래서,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더 우리 사람한테 더 잘 맞겠네요. 네. 음, 음.
그리고 보통 우유보다 산양유가 비싼 거 우리 어머님들 아이들 키워보셨을 때 들어보셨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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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그 산양유보다 더 많은 영양을 갖고 있으면서 몸에 좋은 게 당나귀 밀크예요.
음, 음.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거 사람들이 다 알고 있으면서 왜, 왜 당나귀 밀크를 그럼 빨리 안 내놨어요?
음, 네. 음, 음, 음. 아, 뭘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희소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워낙에 귀하고 우리가 어, 많이 이렇게 얻기가 힘들었죠. 사실 그, 그동안은. 그죠?
그쵸?
네.
백유 씨가 요즘 안 보여서 딸이 방송 못 보겠대요.
헐.
어머, 우리 찬재 쇼호스트 보러 오라고 해주세요, 그러면은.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임찬재입니다. 네.
지혜 안녕 한번 해주세요.
<laughs> 지혜 안녕? 네.
안녕, 찬재 쇼호스트야.
안녕, 안녕. 지혜 안녕. 진짜, 어, 보고 싶구나. <laughs> 어, 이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지혜 예뻐요.
이름도 이쁘고. 네.
지혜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랬나?
음. 아, 정말?
피아노를 되게 잘 치는 친구예요.
아, 진짜.
홍주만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혜예요.
어, 지혜. 지혜 안녕.
안녕.
<laughs>
<laughs> 그 당나귀 밀크가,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요, 우유를 아무 때나 이렇게 짤 수 있다라고 생각하잖아요.
어. 네.
당나귀 밀크는요, 출산하고 난 다음, 그것도 정말 요만큼만 나간대요.
아하. 아, 진짜?
그러다 보니 대중적으로 만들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어. 그러네. 계속 이제 나오는 게 아니라 출산하고 그 잠깐 그동안에.
음, 그쵸. 그것도 양도 작다 보니.
야, 정말 그럼 귀하네요. 진짜, 진짜.
그렇죠.
어, 역시.
그러다 보니 정말 좋은 건 알지만 우리가 대중적으로 만나보기는 힘들었던 거예요.
음. 네.
근데, 근데 우리 여기 스킨세라믹께서 해냈습니다.
음. 그런데. 네. 그러니까요. 스킨세라믹 하면 당나귀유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 아까 우리, 우리 혜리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딱 써보니까 대박 칠 것 같다 해가지고, 다양한 라인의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귀한 제품이네요.
음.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 아이를요, 처음에 앰플로 먼저 써봤어요.
음. 음.
여기 보면요, 셀루미네이터라고 돼 있죠?
아, 진짜? 네네.
지금 셀루미네이터 마스크팩이라고 돼 있는데, 셀루미네이터 당나귀 앰플을 먼저 써봤는데, 앰플을 딱 떨어뜨리면요, 약간 오로라빛이 돌아요.
네. 음? 음. 음?
왜 진주빛이라고 하죠?
오로라빛. 아, 아, 아.
그 진주빛이 얼굴에 스며들면서, 왜 우리 여자들은 하이라이트라고 하거든요.
어. 어. 네네.
광나게 하면서 막 광대 좀 튀어나오는데 좀 예쁘게 보이려고 정말 말 그대로 천연의 내 얼굴에 진주빛이 나오기 시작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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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이게 막 반짝반짝 하면서도 뭐 투명하면서도 이런 느낌인가?
그죠, 그죠. 약간 고급스러운 그 반짝거림이라고 해야 될까?
어. 어. 음.
근데 그, 어, 고급스러운 그 진주빛.
그렇죠. 번들번들이 아니라. 어. 그렇죠. 네.
근데 그 셀루미네이트 앰플이 가득 들어있는 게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음. 자, 지금 이 귀한 거를 저희가 얼마나 또 많이 드리게요. 그죠?
어, 그러게요.
<laughs> 어?
많이 드려요. 저희 아시잖아요. 무궁화는 정말 팍팍팍 드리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오늘도 역시나 삼만 원에 모시고 있어요.
음. 삼만 원입니다.
네.
그런데 개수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말을 아낄까요?
몇 개게요? 몇 개게요?
<laughs> 야, 이걸 그러면 오십 매라는 거는 뭡니까? 이게 지금
한 장이 도대체 몇 장?